손쌤, 밤양갱 어떻게 하면 잘 부르나요?
밤양갱. 밤양갱은 리듬이 특이하고 좀 통통 튀기는 매력이 있는 노래야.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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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의 리듬들이 많거든. 템포가 되게 빠르단 말이야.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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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리듬을 몸에 익혀야 돼. 이렇게 리듬이 특이한 노래를 할 때는 멜로디를 먼저 익히는 것보다 리듬을 먼저 익히는 게 더 중요하다고. 따다다 따다 따다다. 자, 시작. 따다다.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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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100점. 자, 이번에는 가사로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시작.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오케이, 잘했어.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원래 키가 E 키인데 최고 고음이 C. 그러면은 남자 키로 C 키 정도 부르는 느낌하고 좀 비슷할 것 같아. 이렇게 멜로디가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이렇게 되는 거네, 그지? 그럼 약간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이렇게 안 들리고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이렇게 되는 거야. 약간 왈츠풍이라고 할까? 그런 느낌도 나네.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둘 둘 셋. 떠나는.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그렇지. 너무나만 이런 거는 이런 노래는 일단 하지 마. 그거는 이제 하지 마. 아무튼 그거 말고 이거는 어떤 노래야? 밤양갱이 양갱처럼 까맣고 순수한 그런 노래란 말이야. 그런데 땅콩 들어간 밤양갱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넣지 말고. 미안해, 이상한 얘기를 해서. 자, 재밌게 하려다 보니까 그런 거야. 너무나 많아. 이런 빠른 노래들의 기교를 너무 처음부터 많이 넣으려고 하면은 안 돼. 일단 기본적인 리듬을 충분히 잘 지켜야 돼. 마무리했었지. 여기까지. 자, 1, 2, 셋, 둘, 둘, 셋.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하나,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길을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는 날들 마무리했었지.
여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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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복돼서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여기 부분이 달라지니까 뒤에부터 좀 달라진다.
아, 네.
이런 걸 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너랑 나눈 날들 마무리했었지. 시작.
너랑 나는 날들 마무리했었지.
가사로 하면 1, 2, 3, 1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성구 전환을 해줘야 돼. 달디 달고 달디 달고 이렇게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밤양갱. 1, 2, 3, 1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밤양갱. 쿵 둘 셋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자, 앞에 하고는 조금 느낌이 달라졌으니까 가사의 느낌을 좀 더 살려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게 노래를 부를 때는 이렇게 형식적인 측면이 있고 내용적인 측면을 강조할 수도 있어. 여기서는 가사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거야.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이게 원래는 맞는 리듬 표현 방법인데 강약보다는 이게 가사의 뉘앙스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뭐라고 해야 될까? 진짜 달디 달고 달디단, 이게 뭐 밤양갱이 사랑이라며 사랑으로 대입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밤양갱을 좀 묘사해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그리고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똑같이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앞에랑 조금 느낌 다르게 조금 여기도 가사의 느낌을 좀 잘 살려주는 게 또 좋을 것 같아. 앞에 계속 이렇게 리듬적인 거를 다 보여줬으니까 여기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이런 식으로. 양갱 좋아하니 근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그래. 난 양갱 좋아해. 자. <laughs>